오는 22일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앞두고 영국 현지에서는 토트넘과 맨유가 온갖 연막작전과 기선제압을 위한 여론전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맨유의 신예 수비수 레니 요로가 실내 훈련장에서 몰래 훈련을 하다가 크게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모림 감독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다고 했기 때문에 결국 손흥민을 거칠게 수비할 선수로 레니 요로를 특수 훈련시키고 있다는 것이 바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은 토트넘의 쿨루셉스키 수술이 토트넘의 연막작전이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또 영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결승전이 다가올수록 별의별 정보가 쏟아지는 분위기입니다. 유로파리그 결승전은 단판 승부이기 때문에 아주 사소한 멘탈 차이나 분위기만으로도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 토트넘은 쿨루셉스키가 수술대에 오른 사진까지 공개하면서 공식 홈페이지에서 시즌 아웃될 정도라고 대대적으로 공지했습니다. 공개된 사진도 환자복을 입고 병원 침대에서 누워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오른쪽 슬개골 부상으로 현재 수술을 받았고 재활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했는데 오키프 기자는 진통주사를 받았다. 그 주사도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결승전 출전을 위해 맞은 것이다. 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토트넘 내부 소식에 정통한 것으로 유명한 폴 오키프 기자가 갑자기 쿨루셉스키는 결승전에 출전할 것이다라는 주장을 SNS에 올렸습니다. 토트넘이 공식적으로 밝힌 발표와는 너무나 다른 내용이어서 결국은 연막작전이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키프 기자의 주장이 나온 후에 영국 매체들은 오키프의 주장이라면 쿨루셉스키가 결승전에 나올 수도 있다. 포스텍 감독의 꼼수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포스텍 감독이 크게 분노하고 있다는 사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과 오키프는 이번 시즌에 여러 차례 크게 부딪혔습니다. 급기야 지난달 13일 포스텍 감독은 울버햄턴과의 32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스파이가 있다며 크게 분노했습니다. 당시 포스텍은 내부의 구단 정보를 흘리는 사람이 있다. 누군가 지속적으로 정보를 유출하고 있으며 이는 올 시즌 내내 이어진 일이라며 폴 오키프 기자를 겨냥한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포스텍이 누군가 매우 구체적인 의료 정보를 유출하고 있다. 나는 그 인물이 누구인지 짐작이 간다고 주장하면서 그런 정보를 전하고 있는 오키프 기자라고 지목된 것입니다. 당시 오키프 기자는 SNS에 포스텍은 내부 첩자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이라며 포스텍은 곧 경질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반박 글을 올렸습니다. 지난 14일 영국 스카이 스포츠의 더 오버랩 팟캐스트에 출연한 게리 네빌과 폴 스콜스의 전망은 상반됩니다. 과거 맨유에서 함께 뛰었던 옛 동료는 무조건 토트넘이 우승한다와 맨유도 만만치 않다는 엇갈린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게리 네빌은 결승전을 앞두고 흥미가 떨어진다고 지적하면서 두 팀 간의 기량이 너무 차이가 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네빌은 토트넘을 보라. 손흥민과 쿨루셉스키, 솔란케, 제임스 메디슨, 이브 비수마, 파페사르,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더벤, 페드로 포로, 데스티니 우도기가 있다. 맨유에는 오직 페르난데스만이 토트넘 주전급 기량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네빌은 토트넘과 맨유 선수단으로 베스트 11을 만들어보자. 맨유에서는 오직 브루노 페르난데스만이 베스트 11에 겨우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브루노를 빼고 살짝 고민되는 포지션은 골키퍼 정도라면서 비카리오와 오나나는 비슷한 기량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게리 네빌은 기량에서 워낙 차이가 나기 때문에 유로파리그 우승팀은 토트넘이 확실하다고 예상했습니다. 반면 맨유에서 뛰면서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 미드필더로 꼽히는 스콜스는 포지션별로 비교를 하면서 맨유도 만만하지 않다. 결과는 예상할 수 없는 박빙일 것이다라고 전망했습니다. 게리 네빌은 딱 보면 모르나. 토트넘에는 손흥민이 있다. 맨유에 누가 있나라며 전체적인 기량과 기세가 이미 우승은 토트넘이다라고 주장했지만 스콜스는 포지션마다 잘 따져보면 다를 수 있다는 설명을 한 것입니다. 스콜스는 골키퍼는 비카리오와 오나나를 비교하면서 비카리오를 우위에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중앙 수비 조합도 로메로와 판더벤이 맥과이어와 레니 요로보다 기량이 뛰어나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드필더와 공격진으로 가면서 맨유 선수를 높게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손흥민과 일레안드로 가르나초를 비교하면서 가르나초의 기량이 높기 때문에 맨유의 승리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까지 냈습니다. 스콜스의 황당한 평가에 많은 축구팬들이 2015년 리그에 입성한 후 공식전 451경기 173골 96도움을 거둔 골든부츠의 레전드 손흥민을 겨우 약관의 유망주인 가르나초와 비교를 한 것부터 잘못되었다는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스콜스가 손흥민보다 가르나초를 선택한 것은 영국에서 조롱의 대상이 될 정도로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축구 매체들과 베팅업체들은 토트넘의 승리를 점치고 있기 때문에 맨유의 기를 살려주기 위한 억지라는 지적입니다. 실제 지금 맨유의 분위기는 승리를 장담하거나 자신감 뿜뿜은 전혀 아닙니다. 현재까지는 토트넘이 기세나 분위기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도 경질설에 시달리고 있지만 포스텍은 상당히 당당하고 자신만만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유의 아모림 감독은 걱정이 된다. 패하면 큰일이 날 것 같다. 불안하다라는 표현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분위기가 선수단에게 영향을 미쳤다면 토트넘보다 맨유 선수들이 더 조급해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아모림 감독부터 패배를 한 후에 그 후폭풍이 두렵다라는 발언을 할 정도로 패배에 관한 언급이 많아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에게 계속 망신을 당하고 패배를 해왔기 때문에 일단 기세에서부터 밀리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맨유는 지난해 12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잉글랜드 풋볼리그컵 8강에서 손흥민에게 큰 치욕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3대2로 이기는 상황에서도 맨유의 거친 반격에 고전을 하고 있던 토트넘은 후반 43분 코너킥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당시 손흥민은 코너킥이 선언되기 전에 이미 맨유의 레니 요로의 거친 태클에 넘어지면서 다리가 불편한 듯 절뚝거리며 코너 플래그로 이동했습니다. 이때 맨유 수비수 리산드로가 손흥민에게 다가가 욕설 가까운 발언을 하면서 빨리 차라고 거칠게 밀었습니다. 이후 손흥민이 찬 코너킥은 그림과 같이 골대로 들어가면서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당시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이 최고의 복수를 했다라며 상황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잉글랜드 풋볼 사무국은 통계 매체의 기록을 기반으로 손흥민은 8강 베스트 11에 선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토트넘과 맨유는 애스턴빌라와 첼시전을 앞두고 있는데 상대팀들은 전혀 긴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결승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토트넘은 애스턴빌라와의 경기 시간을 변경하는 데 성공하면서 동등한 경쟁 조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맨유는 16일 첼시 원정 경기를 치르고 22일 결승전 준비에 들어가지만 토트넘은 18일 빌라전을 치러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강력한 요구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18일 일요일 경기를 16일 금요일 경기로 변경한 것입니다. 빌라도 동의하면서 16일 오후 7시 30분에 경기가 시작되면서 맨유가 48시간 더 많은 휴식 시간을 가지게 된 것을 뒤엎은 것입니다. 맨유는 결승전 바로 직전까지 정확한 선수 상황을 정직하게 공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맨유는 내일 첼시 원정을 떠나는데 반드시 이기겠다는 목표도 전혀 없습니다. 도리어 토트넘이 헷갈릴 수 있는 스쿼드를 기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유가 거의 경기를 포기하면서 첼시가 챔스리그 진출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가게 되었습니다. 영국 매체들과 축구 전문가들의 전망대로 토트넘이 우승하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토트넘이 우승한다면 클럽뿐 아니라 손흥민에게도 역사의 길이 남을 승리가 될 것입니다. 토트넘이 또 언제 우승을 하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손흥민이 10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정말 기다려지는 결승전입니다.